수북이 쌓인 휴지, 치료해도 그때뿐 답답한 코막힘은 계속됐는데요. 문제는 코 안에 있었습니다. 코를 좌우로 나누는 비중격이 S자, C자로 휘어진 건데요. 이런 비중격 만곡증은 다른 코 질환을 불러옵니다.
치료 효과가 없는 코막힘의 가장 흔한 원인이 비중격 만곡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물 치료에 효과가 없거나 떨어지게 되며 코막힘으로 콧물이 배출되지 못해 축농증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서 두통, 수면장애, 코골이 등 일상생활에 많은 지장을 초래하게 되고 안면 발달 장애 등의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비중격 만곡증으로 병원을 찾는 환자는 해마다 늘어 이천십구 년엔 십팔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사실 비중격 만곡증은 축농증, 비염과 함께 우리나라 삼 대 코병 중 하나인데요. 성장 과정 중 외상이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성장기에 코 안 중간뼈가 휘어 자라거나 코가 충격받아 다쳐서 휘어지기 때문에 육체적인 활동이 많은 남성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만곡증이 심하지 않을 때는 증상을 보이지 않는 경우도 많으나 비후성 비염 등과 동반된 심한 만곡증의 경우에는 심각한 코막힘을 동반하게 되고 이런 경우에는 약물 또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코뼈 구조 문제인 비중격 만곡증, 약물만으론 한계가 있죠. 단 수술은 성장이 끝난 십칠 세 이후가 적당한데요. 비교적 간단한 수술이지만 비중격 천공, 코가 안짱 모양으로 변하는 등의 부작용 위험도 있습니다.
휘어진 코뼈를 바로 잡아주는 약은 없기 때문에 코막힘이 심한 경우 비중격을 바로 잡아주는 수술이 필요하며 비중격 만곡증 수술은 내시경을 이용해서 외형상의 상처나 부종 없이 진행하게 됩니다. 내시경을 이용해 코 안쪽에 휘어진 코뼈와 연골 부위를 바로 잡고 부어있는 점막 부위를 고주파로 축소시켜주는 비염 수술도 같이 진행해서 코 안에 공기 지나가는 길을 넓혀주게 되는데, 만곡이 심한 어려운 경우가 많아서 좋은 결과와 합병증 방지를 위해 수술 경험이 많은 이비인후과 전문의의 진단 및 수술이 필요합니다.
코로나십구 시대 이제 마스크 착용은 일상이 됐죠. 특히 비중격 만곡증 때문에 코가 막혀서 입으로 숨을 쉬는 분들은 더 힘들 텐데요. 휘어진 비중격을 바로 교정하면 답답한 코막힘과 이별할 수 있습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